안녕하세요. 상담해주는 미술가입니다. 오늘은 미국 미대의 순수미술 전공에 대해 알려드리려고 해요. 순수미술학과는 영어로 파인 아트라고 하고요. 순수미술을 사 년간 배우고 졸업하면 예술가가 되는 학과로 많이 알려져 있는데 정말 그런지 한번 알아볼게요. 미국의 미대에서 순수미술을 전공하고 졸업하면 바로 미국에서 예술가로 활동을 할 수 있어요. 순수미술학과에서는 작품을 만드는 것뿐 아니라 작품을 홍보하고 팔고 미국에서 아티스트로 활동할 수 있는 모든 걸 가르쳐주고 지원해주거든요. 재학 중 전시도 하고요. 음식점이나 가게를 섭외해서 설치 미술 작품을 만드는 과제도 있고 성공한 예술가의 작업실에서 인턴도 하니까 아티스트로서의 직업훈련을 빠짐없이 받으신다고 생각하면 돼요. 미국은 한국보다 미술 관객층이 두텁고 시장이 넓기 때문에 학교에서 한 것처럼만 하면 작품을 전시하는 일은 어렵지 않고요. 판매도 가능하지만 물론 작품이 좋고 꾸준히 활동해야 수익을 낼 수 있어요. 그래도 작품 판매로 생계를 이어나가는 건 어려우니 다른 직업은 늘 있어야 하고요. 순수 미술을 배운 사람들은 보통 자립적이고 재능이 많기 때문에 예술가가 아닌 다른 직업을 찾기도 잘하고 적응도 잘하는 편이에요. 미국에서 잘 알려진 미술대를 졸업하면 전공과 상관없이 능력에 따라 다양한 분야에서 취업이 가능하고요. 제 동기들만 해도 사무직, 서비스직 같이 미술과 관련 없는 직업을 가졌지만 잘 살고 있어요. 순수미술을 대학에서 배웠다고 해서 모두가 예술가를 평생 직업으로 하는 건 아니고요. 아마 이건 다른 전공도 마찬가지겠죠. 그리고 저를 포함해 작품 활동을 하는 예술가들은 대부분 여러 직종에서 근무를 한 경험을 가지고 있어요. 순수미술 관련직으로는 미국의 갤러리, 박물관, 비영리 재단 등에서 근무할 수 있는데 여건은 한국보다 좋고 경쟁률도 한국만큼은 치열하진 않지만 그래도 경쟁은 센 편이에요. 미국에 갤러리나 박물관이 많아도 일반 회사보다는 많을 수가 없거든요. 그리고 지금은 이런 곳이 더 늘지 않는 추세라 자리가 한정돼 있어요. 이렇게 순수미술은 디자인에 비해 취업이 보장된 학과는 아니지만 그래도 이 전공을 선택하는 까닭은 순수미술에 대한 매력 때문이겠죠. 미국 미대의 순수미술 커리큘럼은 단순히 예술가로 활동하기 위한 수업들은 아니에요. 순수미술 전공하면 뭐든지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거라고 많이 여겨지는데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건 절대 아무렇게나 하거나 하기 싫으면 안 하는 건 아니거든요. 자신의 내면의 목소리를 찾고 사람들과 공유하고 비평받고 홍보하고 그렇게 사 년간 배우고 성장하는 건 결코 쉬운 게 아니에요.
자신이 하고 싶은 걸 아는 거는 인생에서 정말 중요하지만 하기 어려운 것들 중에 하나죠. 이런 이유로 미국 미대의 순수미술학과에는 다른 전공의 학위를 가지고 있거나 편입하는 사람을 자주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자기 의견이 강하고 좋아하는 건 잘하는데 싫어하는 건 전혀 못하지만 끈기도 있고 디아이와이처럼 뭐든 스스로 해결하는 자녀를 두셨다면 순수미술은 아주 좋은 전공이 될 수 있어요. 사람마다 다르긴 하겠지만요. 자, 그럼 정리를 해드리면 미국에서 아티스트로 활동하고 싶고 미술을 제대로 배우고 싶고 미술 작품을 만들고 싶고 미술이 적성에 맞는 분들은 순수 미술을 전공하시면 돼요. 예술가가 될 생각은 없지만 다른 것에 비해 미술하는 건 재미있고 싫고 좋은 게 강한 학생분들이나 하고 싶은 게 뭔지 몰라 자아를 찾고 자신에 대해 용기를 가지고 싶으신 분들에게도 추천드리는 전공이에요. 졸업하고 나서 아티스트로 활동하지 않을 것 같다면 졸업 일, 이 년 전부터 디자인 포트폴리오나 인턴십을 준비하시면 디자인 쪽으로 취업 가능하고요. 제가 소개드린 대학에 입학하면 다른 직종 취업도 가능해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